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릴시온입니다. 네, 오늘 일본 여행 4일차네요. 네, 오늘은 저만 가는 게 아니고요. 이 친구도 데려왔어요. 오늘 4일차 때는 어디를 갈 것이냐, 교토에 갑니다. 케이한 전철도 탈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이게 되게 우연인데 케이한 덴테츠노 1호 데스. 케이한 전철 느낌의 옷이죠. 색깔이 <laughs> 신기합니다. 오늘 교토에 가기 때문에 스크릴렉스의 교토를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Yo, Lil Sion says, chillin' in Kyoto, Babs, the man, bands, the better nicotine, say, f up S, yo, the white girl, something that the white girl, go white girl, self jobs, karate chops, down, 시작해요. Self data, center of a school, I'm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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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itch, I'm hotter. 말로 to the wax, on the part of 백화, 없다, bass make that. 이제는 나가호리바시역이 저희 아지트가 됐습니다. 케이한 덴테츠 같은 경우에는요, 요도야바시 역에서 내려야 하거든요. 오늘도 나가호리 츠루미 료쿠치선 이 N 역을 탑니다. 네, 나가호리 츠루미 료쿠치선의 나가호리바시 역에 왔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무슨 무슨 길 이러잖아요. 근데 일본에서는 정목이라고 하네요. 정목, 초메라고 합니다. 을지로 삼가 뭐 무슨 길 이런 거를 이제 여기서는 정목이라고 하네요. 저희가 탈 열차는 14편성이네요. 핑크라인이네, 핑크. 한정거장이어서 되게 빨리 내렸습니다. 어제도 여기 왔었는데 또 오네요, 여기. 네, 이 열차 타고 두 정거장 더 가서 요도야바시에서 내리겠습니다. 케이한 덴샤. 와, 케이한 전철 처음 타봐요, 진짜. 작년에도 못 타봤는데 한 큐만 타보고. 케이한 전철 타기 전에 네, 이렇게 카페에 와서 아침 식사. 네, 다 먹고 이제 케이한 전철 이거 끊어야죠, 표를. 예. 자, 케이한 전철 요도야바시 역은 어떻게 생겼을까요? 오, 이미 열차가 와 있어. 이거 맞으니까 탈게요. 색깔 너무 예쁘다. 앞으로 갈게요. 맨 앞으로. 맨 앞으로, 맨 앞으로, 맨 앞으로. 네, 저희가 탄 열차는 만개 2편성입니다.
와.
중간에 우리 내려야 된다면서 왜 아직? 진짜 똑같네.
와, 저항이다, 저항. 이게 비상경적인 것 같습니다. 페달이. JR 나라선 타고 한정거장만 가면 된대요. 나라선. 와, 205개다. 와, 205개가 아직도 다닌다니. 대박. 여기 위로 올라가서 여기로 내려가야 하는 것 같습니다. For Kyoto. 내려왔습니다. 오, 저건 뭐야? 221개다. 얘는 근데 너무 많이 봤어가지고 얘 말고 205개를 타고 싶어요. 아이,
아니야.
205개가 아니어서 다음 거를 타겠습니다. 이제 우리 열차 오거든요. 제발 205개가 왔으면. 에이, 일단은 일정이 늦어지니까 그냥 이거 탈게요. 전 221개도 좋아하긴 하거든요. 마지막 역인 교토역에 도착했고요. 아, 지하철 여기가 아니네. 밑으로 내려가야 하네요. 다시. 여기도 221개가 천지네요. 천지. 223개도 오네. 네, 여기 지하철 여기 맞네요. 근데 이 교토 지하철 카라스마선 같은 경우에도요, 오사카 지하철처럼 진입하거나 출발할 때 경적을 울리거든요. 지상 구간 말고는. 근데 이 경적 소리가 도쿄 메트로 열차와 경적 소리가 똑같거든요. 경적 소리가. 그래서 도쿄에 안 가도 이 도쿄 메트로 경적 소리를 들을 수가 있어요. 타케다 여기 가볼 거예요.
예. 카라스마선. 저희는 타케다행을 타야 합니다. 여러분들 이게 우리나라 말로 풀었으면은 죽전역입니다. 죽전. 키요토. 저는 사실 이 10계 중에 초퍼제어 전동차를 타고 싶었는데 그 초퍼제어 전동차가 얼마 안 됐어요. 한 몇 달 전에 다 퇴역을 했어요. 그래서 기기 갱신된 차량들만 탈 수 있고요. 그리고 20계는 이제 신차고 10계는 이제 구형인데 정말 오래됐어요. 그게 1981년인가 아마 그 정도였을 거예요. 엄청 오래됐는데 아무튼 그 열차를 한번 타보고 싶었어요. 그리고 여기는 킨테츠 열차랑도 같이 다녀요. 그래서 킨테츠 열차도 가끔 왔다 갔다 합니다. 회색깔하고 빨간 색깔 왔다 갔다 합니다. 오, 신차다, 신차. 20개예요, 20계. 34편성. 도색 컬러는 경춘선 신주등이 도색이랑 똑같습니다. 오, 10계다. 야, 너무 오래돼 보이지 않습니까, 열차가? 와, 오, 1111. 빼빼로다. 이걸 어떻게 보면은 저의 열차인데요. 1111 열차다. 실제로 이 열차들의 경적 소리를 들어본 결과 소리가 크네요. 소리가 크고 저음이 되게 풍부해요. 소리가. 그 중저음, 약간 그 저음역대가 되게 커요, 소리가. 오사카 메트로도 그렇긴 해요, 사실. 신차들은. 킨테츠다. 1115 편성을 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10계 열차가 드디어 왔다. 타고 싶었는데. 와, 사람 많다. 외국인도 되게 많아요. 네, 종착역인 타케다역에 도착했습니다. 지상이다. 아까 말했던 그 킨테츠 빨간 색깔이 이 친구입니다. 표를 끊고 반대편으로 넘어왔습니다. 오! 킨테츠다! 아, 이거 아까 봤던 거네요. 23편성. 와, 18편성이다. 여러분들 이 열차는 맨디칸이 1818이거든요. 18, 18편성.
와, 여러분들 신차 8A계다. 8A계. 와, 이걸 여기서 보네. 와, 이게 여기까지 와요? 일단 먼저 타고 맨 앞으로 가야겠다. 이게 아까 저희가 탔던 거거든요. 도색을 다 새로 한 것 같습니다. 아까는 112로 탔었는데 이번에는 182로. 와, 하루카. 와, 확실히 좀 다르구나. 이게 271개인가? 271개? 내가 281개. 내가 281개네. 281개. 얘는 뭐지? 얘가 271개인가? 제가 반대로 얘기했네요. 야, 여기에서 진짜 못 봤던 서일본 열차 다 봅니다, 진짜. 저기 보이시죠? 205개. 아, 이거 타고 싶었는데 아까 전에 나라선. 아까 돌아갈 때는 꼭 타고 가야겠다. 아. 와, 207개 보고 싶었는데. 아, 321개네요. 여러분들 철도박물관 가려고 여기 지금 우메코지 교토니시 역에 왔는데, 네, 마감 시간이 다 돼가지고 네, 결국 그냥 돌아가게 생겼네요. 네, 아무튼 괜찮습니다. 저는 뭐 철도박물관이 목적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 타고 후시미 이나리 신사로 갈 겁니다. 여기서라도 찍어야겠어. 저희 영계 보이죠? 신칸센 영계와 증기기관차, 디젤 동차. 뭐야, 이거 래핑 열차야. 우와. 아까는 사람이 너무 많았어가지고 못 탔거든요. 이번 건 꼭 타야 합니다. 아까보단 낫다. 아까는 사람이 진짜 꽉 차가지고. 우와, 엄청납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엄청나. 하, 우동도 먹어봐야지. 우동을 좀 먹고 후시미 이나리 신사로 이동하겠습니다. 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 일본 우동은 진짜 맛있네요. 현지에서 먹는 우동이. 와, 제가 좋아하는 683개? 683개 맞나? 얘가 여기로 왔네요. 네, 이렇게 나라선을 타려고 왔는데 또 221개가 와 있습니다. 아, 205개 좀 오지.
東福寺、稲荷、JR 藤森、桃山、6時
아, 여러분들 205계가 왔어요. 나이스. 와. 어, 뭐야? 뭐죠 저거? 오, 이거 저 뭐야? 옛날 열차는 진짜 다 이렇게 민트색으로 돼 있어요, 안에가. 옛날에 부의 상징? 약간 그런 게 민트색 아니었나? 요즘에는 촌스럽다고 다들 그러는데 저는 그래도 예쁘거든요. 네, 이나리역에 내렸습니다. 여기서 열차 영상 찍고 가겠습니다. 와, 바로 앞에 주황색 이게 쫙 있네요, 기둥이. 우와, 대박. 쩐다 이거. 와, 밤에 온 후시미 이나리 신사입니다. 와, 와, 엄청 크다. 우와, 우와. 네, 아침에 왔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 저녁이라서 좀 아쉽네요. 암튼 이제 집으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후시미 이나리 신사에서 네, 굿즈 샀습니다. 굿즈. 제가 여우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여우 관련된 거 많이 샀습니다. 여우 너무 귀여워. 네, 저희는 케이한 전철을 타고 돌아갈 거기 때문에 후시미 이나리 역이라고 다른 역이 또 있어요. 그러니까 이나리 역이 있고 후시미 이나리 역이 있는데 케이한 전철을 타기 위해서는 후시미 이나리 역으로 가야 합니다. 그래서 좀 걷고 있습니다. 여기 건널목이 있네요. 여기는 케이한 전철 건널목이네요. 저하고 오면 좋겠는데. 어? 소원이 이루어졌어!
자, 그러면 이거 타고 끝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오래된 느낌 난다. 와, 이런 게 있네요. 우와, 신기해. 이게 전체적으로 되게 누리끼리하죠, 색깔이. 되게 누리끼리해요. 저항제어 열차라서 그런지 엄청 오래된 열차여서 다른 건 몰라도 이건 진짜 신기하다. 어떻게 이런 펜이 다 있어? 여러분들 특급 열차를 타고 가라 그래가지고 여기 왔다. 바로 왔다. 일단 이거 찍고 바로 타고 가면 되겠다. 근데 사람이 엄청 많네요. 우리가 타고 왔던 열차는 안녕. 3053. 구동은 되게 잘 들린다. 네, 요도야바시에 내렸습니다. 특급을 타니까 정말 빠르게 올 수 있네요. 네, 저희는 난바에 가기 위해서 도톤보리 가봐야죠. 마지막 날인데. 우와, 우와, 매우 혼잡해요. 매우 혼잡해. 와, 글리코상. 아, 근데 약간 비가 좀 온다. 우와, 久しぶりね. 우와, 우와, こんばんは. 지난번에 돈키호테를 안 가봤는데 돈키호테 한번 가봐야겠어요. 우와, 와, 돈키호테 사람 너무 많아요 진짜. 와, 돈키호테 처음 가봤는데. 고양이다, 고양이. 네코짱. 네, 이거 타고 숙소 갑니다. 아휴, 조명이 되게 핑크핑크합니다. 약간 정육점 같아요.
숙소 근처에 네, 이 우육면 집이 있어가지고, 야, 일본에서 먹는 우육면은 무슨 맛일까요? 오, 여기도 여기 나름대로 맛은 있는데요. 샤오바 우육면이 훨씬 맛있습니다. 일본 여행 4일차 오늘 마무리하겠습니다. 내일 귀국 날인데 너도 고생했어.